비장은 면역체계의 중요한 부분이며 몸을 감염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위치는 복부의 왼쪽 상단 부분, 위와 갈비뼈 사이에 있으며 갈비뼈가 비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장은 면역 기능뿐만 아니라 혈액과 관련된 여러 중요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비장은 부드러우면서도 탄력 있는 조직으로 주로 림프 조직과 붉은색과 흰색의 조직으로 구분됩니다. 흰색 조직은 림프구와 같은 면역세포가 많이 모여있는 곳이고 붉은색 조직은 오래된 혈액세포를 분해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장의 주요 기능으로는 첫째, 비장은 오래되었거나 손상된 적혈구를 제거하고 혈액을 여과하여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철분 같은 유용한 물질을 회수하여 재사용합니다. 둘째, 면역체계의 일부로서 백혈구, 특히 림프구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 세포들은 감염과 싸우기 위해 항체를 생성하고 몸에 들어온 병원균을 식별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혈액을 저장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으며 신체가 심한 출혈이나 기타 스트레스 상황에 처했을 때 혈액을 신속하게 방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혈액량을 조절하고 순환을 돕습니다. 비장의 주요 질환으로는 첫째, 비장 비대 감염입니다. 암, 혈액 질환 등 다양한 원인으로 비장이 비정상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비장 비대는 혈액세포의 과도한 파괴를 초래하거나 비장 자체의 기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복부 통증, 포만감, 식욕 부진 등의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비장 파열입니다. 교통사고, 낙상, 스포츠 활동 중 충돌 등의 외상이 주요 원인입니다. 또한 비장이 비대해진 상태에서는 아주 경미한 충격에도 파열될 수 있습니다. 비장이 파열되면 내부 출혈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갑작스럽고 심한 왼쪽 상복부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통증은 종종 왼쪽 어깨로 방사될 수 있습니다. 내부 출혈로 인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고 현기증, 혼란, 창백한 피부, 심박수 증가, 차가운 손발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내부 출혈이 계속될 경우 복부가 팽창되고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출혈이 증가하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한 복통, 메스꺼움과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체내 혈액량이 감소하면 전반적인 피로감과 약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비장농양입니다. 감염이 비장에 국한되어 발생하는 농양은 발열, 오한, 복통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비장은 루푸스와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러한 질환에서 비장의 기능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염증과 조직 손상은 비장 기능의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혈액 질환으로 일부 혈액 질환은 비장에서 혈액세포가 과도하게 파괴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비장이 과도하게 활동하게 되면 빈혈, 출혈 경향 증가, 면역 결핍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장에 이상이 생겼을 때는 비장의 일부 또는 전체를 제거하는 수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부분절제는 비장의 일부만 제거하여 나머지 정상 조직은 보존합니다. 이는 비장의 일부 기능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어 면역력 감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전절제는 비장 전체를 제거합니다. 이는 비장의 심각한 손상이나 질병 시 수행되며 비장을 제거한 사람들은 다른 장기 중 특히 간과 림프절이 일부 면역 기능을 대신 수행할 수 있지만 수술 후 감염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 특정 박테리아에 대한 예방 접종을 받고 항생제를 복용하는 등 추가적인 예방 조치가 필요합니다. 비장 파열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주로 씨티 스캔을 사용하여 비장의 손상 정도와 내부 출혈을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초음파 검사도 복부 내 유체 축적을 빠르게 확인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 검사를 통해 내부 출혈의 징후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비장은 비교적 작은 장기이지만 면역체계와 혈액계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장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전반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관련 증상이 나타나면 적절한 의료 조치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건강한 식습관 유지. 비장은 혈액을 여과하고 철분을 저장하는 기능을 하므로 철분이 풍부한 식품의 적색 육류, 시금치, 렌즈콩을 포함하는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마늘, 생강, 요구르트와 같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는 식품을 섭취하세요. 둘째, 적절한 운동. 운동은 전반적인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운동은 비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비장은 감염과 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손 씻기, 개인 위생 유지 등 기본적인 위생 습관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백신을 접종받아 감염성 질병으로부터 비장을 보호하세요. 넷째는 알코올 섭취 제한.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간뿐만 아니라 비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알코올 섭취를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비장 건강에 좋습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비장을 포함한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 조기에 대응하세요. 이러한 습관들은 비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비장을 포함한 몸의 다양한 기관들이 잘 기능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